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단과자 트위스트 반죽 정형 중에 팔자형과 달팽이형이 있는데 그 달팽이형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팽이형, 자, 만드는 법 여섯 개 정도 시범을 보일까 합니다. 자, 눌러주시고요. 예, 말아주시면서 늘려 살짝, 예, 살짝 일, 일정한 두께로 하지 마시고 약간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달팽이 이제 그런 식으로 늘어나게 되거든요. 어? 어, 단과자 트위스트에 예전에는 이제 세 가지 형태가 있었죠. 팔자, 이중 팔자, 그리고 달팽이. 근데 이제, 어, 올해부터, 어, 이중 팔자가 빠지고, 어, 팔자와 달팽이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엔씨에스 훈련이기 때문에 능력 단위 위주로 이제 공부는 하지만은 시험을 볼 때는 검정형, 아, 자격시험을 볼 때는 한 제품을 만들어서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 능력 단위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예, 반죽 제조 능력, 예, 길러야 되겠죠. 자, 부분 부분 나누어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부분 부분 능력 단위로 나누고 있는 거죠. 자, 우선 먼저 반죽 정형, 달팽이형. 자, 이렇게 아, 두껍고 얇게 이렇게 했습니다. 먼저. 자, 이게 텐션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늘어나요. 한 번은 한 번에 다, 어, 늘리지 마시고 세 번에 나누어서, 어, 늘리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 왼쪽으로 저는, 예, 얇게 하고 있는데, 예, 반대로 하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다 됐죠. 왼쪽 오른쪽 다 시범 보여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삼십 센티미터 늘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는 왼쪽, 세 개는 오른쪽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점점, 점점, 점점 왼쪽으로 얇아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그 다음에 살짝 트위스트를 주고 말아주면 되는데, 너무 당겨서 말지 말고 가볍게 붙이는데 트위스트해서 붙였기 때문에, 예, 이 겹치는 부분이 선명하게 되는 거죠. 밑에 부분 마지막은 밑으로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보시면 반죽에 의해서 눌리게 다시 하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얇아지는 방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됐죠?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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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아지죠? 살짝 한 번만. 그리고 놓고 돌려요. 그래서 너무 트위스트 되면 이제, 어, 이게 보기 흉하니까 살짝 해서 놓고 들어서 놓으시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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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얇아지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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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아지는. 자, 마지막으로 왼쪽으로 하는 걸 하고 나머지 세 개는 오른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점점 점점 얇아졌죠. 아, 여러분 그 또 어제 그 제가 이제 어제는 이제 소보를 찍었잖아요. 이제 여담으로 얘기를 드리면 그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그 약간 이제 디자인이, 디자인이 이제 자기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요구하는 디자인과 본인이 이제 제과점에서 봤던 디자인과 다를 수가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예를 들어 이제 뭐 파운드 케이크, 파운드 케이크 요즘 디자인은 자연스럽게 터지는 건데 우리는 그 터짐을 유도한다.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소보를 얘기하면 요즘 제과점에서는 부슬부슬하게, 어, 부슬부슬하게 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막 해서 예, 이백 제가 어, 정확하게 뭐 영상에서 조금 오차를 냈죠. 어, 사 그램 내지 육 그램 정도의 오차를 냈는데, 에, 정확, 그, 그, 이 칠십, 그러니까 이십육 그램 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 좀 약간 좀 제과점 스타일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그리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우리 예를 들어 또, 어, 브라우니 같은 경우에도, 브라우니 같은 경우에도 좀 그렇고, 여러, 이게 디자인들이 여러 개가, 아, 여러 개가 좀, 아, 특성상, 아, 요구사항, 반죽의 배합비라든지 요구사항의 특성상, 요구사항이죠. 요구사항의 특성상 좀 다를 수도 있다. 음. 디자인이라는 게 뭐 끊임없이 변하는 거니까, 어, 많이 하면 또, 이, 또 이 옛날 방식으로 또 하면 <laughs> 예, 오래되면 옛날이죠. 옛날 방식으로 하면 또 신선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 많이 하는 방법으로. 자, 그래서 시험은 뭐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반대로 오른, 저, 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으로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잘 보세요. 이번에는 왜, 아, 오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점점 점점 얇아지게 하겠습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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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아지는 거예요. 자, 점점 점점 얇아졌죠. 자, 이렇게 한 이유는 이 기포가 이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한번 끊으라, 어, 꺼트리느라고 그랬습니다. 자, 자, 이렇게 내리고 한번 트-, 트위스트 했죠. 그리고 점점 점점 여기서 너무 많이 꼬이면 살짝 풀어주면서 밑에다 놓으시면 되고요. 들어 올려가지고 놓으시면 돼요. 자, 보십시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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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아, 아, 높이가 낮아지겠죠. 마지막 하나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다섯 개 제가 더 하셨. 한 살에 열두 개가 나, 나오죠? 충분히 나옵니다. 제가 이제 영상 때문에 여섯 개만 하고요. 자, 자, 이렇게 됐죠? 됐으면 잘 보십시오. 살짝 해주고, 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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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얇아지면서 밑으로 살짝 들어가서 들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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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부 다. 그렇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단과자 트위스트의 달팽이형 예, 시연 끝내겠습니다.